여긴 진짜 음산해.
그렇지는 않은데.
아니야, 아니야. 제가 일본에서 도깨비를 봤어요.
도깨비?
제가 팬미팅을 갔을 때인데 온천을 가서 문을 딱 열었는데 진짜 이런 배경이야. 물소리도 나고.
아, 그런 온천 많지.
아, 근데 좀 음산한 기운을 딱 받았어. 자는데 어깨가 너무 결리는 거예요. 근데 아침에 그 통역하시는 분이 문을 딱 열었는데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 놀라는 거예요. 자기가 그 귀신을 보는데 아까 제 어깨에 도깨비가 앉아 있었대요. 어린 도깨비가. 나 여기 너무 아팠다고 그랬더니 놀아달라고 그랬던 거래요. 방을 제가 옮기려고 그랬거든요. 거기서 잘하는 거예요.
또 만나라.
그리고 잘해주라는 거야. 그 말도 하루 종일, 하루 종일 진짜. 선생님, 여기서는 저희가 지금 찢어지잖아요. 큰일 납니다. <laughs> 저 제 말 들으세요.
아니, 그러니까.
오늘은 셋이 손을 잡고 잤으면 좋겠어요.
약간 음기가,
T자루라도 자. 내일 아침에 또 진짜 멋있겠다.
그죠. 아까 보니까 아침이랑 한참 낮일 때 너무 예쁠 것 같아.
이런 배경이 이제 접근하기 좋은 자리에 있었다면은 이렇게 남아있지는 않아. 이 경치 좋은데, 놀기 좋은데, 바글바글.
예. 예. 그죠?
그 여기 서울서 4시간 뭐 이렇게 걸리니까 여기 사람이 없는 거지. 그게 얼마나 다행스러워.
근데 뭐 아침까지 이제 우리가 자야 되잖아. 가위 눌릴 것 같아, 시원이.
아니야, 저 가위 잘 안 눌려요.
오늘은 눌릴 것 같아.
자다가 막 중간에 형 막 비명 지르는 거 아니야?
아, 난 좀 무서워. 사실상.
형이 그럴 것 같은데?
진짜 무서워.
형은 귀신이 무서워?
무서워.
무서워?
나는 미국 귀신 뭐 이런 걸 하나도 안 무서워. 근데 머리만 푸른 거 있죠. 우리나라 귀신 제일 무서워. 머리 푸르고 한복 입고 에이 이거 제일 무서워. 여기 피 있고 이거.
근데 형 나는 개인적으로 오늘 비박이 제일 마음 편해.
응. 왜?
이게 밖에서 하지만 뭔가 이 딱 기와 있고 정자 안에 있으니까 뭔가 약간 여기 사람의 어떤 이런 기운도 있고 뭔가 이렇게 집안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소위 말하는 우리가 그 호화 벌판에 이것만 깔고 자는 그 느낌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.
어. 어. 응. 응. 응.